안녕하세요, 윤홍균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어, 앞에 붙어서 거는 드라이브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어, 몇 가지로 요약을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스윙을 좀 줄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스윙이 위쪽으로 나가되 어, 손목은 앞으로 쓴다. 그리고 세 번째는 팔을 약간 뒤로 빼서 내가 임팩트 줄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 많이는 아닙니다. 약간만 빼시면 되고요. 그 임팩트 순간에 공간을 만들어서 힘을 준다고 하는 거는 어, 허리를 이용해서 돌리면서 공간을 만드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 어, 이제 저번 시간에 제가 하체에 대한 설명이 없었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음, 하체는 이제 많이 이렇게 막 왔다 갔다 거리실 필요는 없어요. 붙어서 빠르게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거의 상체 위주입니다. 붙어서 거는 드라이브는 하체를 많이 쓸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공을 맞추기 전에 오른다리에 힘을 주고요. 힘을 준 상태에서 이제 스윙이 나가면서 이제 중심 이동을 하는데, 완전히 넘어가시면 그 다음에 또 준비하기 힘드니까 스윙이 워낙 빠르시면 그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지만, 그냥 완전히 넘어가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중심 이동하는 것만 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임팩트에만 신경을 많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한테 질문이 하나가 들어왔었거든요. 그게 이제 허리냐 골반이냐 그에 관한 질문이 있었는데, 어, 이제 그거에 관한 설명을 잠깐만 드릴게요. 자, 골반을 쓰냐 허리를 쓰냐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골반을 만약에 먼저 쓰게 되면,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자, 골반을 돌리고 이렇게 하면 자세가 이렇게 되죠. 그죠? 끊기죠? 그래서 허리를 쓰는 거예요. 허리를 돌려요. 허리를 돌려요. 허리를 돌리고 돌리고 하체에 힘을 빼면 자연스럽게 돌아가죠. 얘도. 자, 돌아가면서 이렇게. 그죠? 골반부터 돌리고 허리를 돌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이건 브레이크 댄스예요. 이건 절대 포, 이 자세가 아닙니다. 브레이크 댄스를 추실 필요가 없고 그냥 허리를 돌리면서 골반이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네, 그래서 네, 골반이 아니라 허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떻게 이해가 되셨나요? 네, 골반을 쓰시면 잘못하면 브레이크 댄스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네, 허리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잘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게 있으면 그렇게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탁구대에서 조금 떨어져서 한 중간쯤, 음, 한 대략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 예, 일 미터 이내? 뭐 그 정도 떨어져 가지고 드라이브는, 어, 보통 일반적으로 보통 그 드라이브를 그렇게 거시죠. 그렇게 드라이브 거는 거는, 어, 어떤 식으로 거는지 한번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잘 보셨죠? 지금부터 이제 또 슬로우 모션을 통해서 어, 어떻게 저 약간 떨어져서는 어떻게 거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음, 드라이브를 걸 때, 자, 백스윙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한번 스탑을 해보면, 어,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팔꿈치도 안 보이고 팔도 안 보입니다. 앞에서 봤을 때. 이거 아까하고 똑같아요. 이것도 팔을 뒤로 빼는 게 아니에요. 팔을 뒤로 빼는 게 아니라 몸을, 허리를 이렇게 숙인 거죠. 예, 지금 사실 이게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좀 멀리 있으면 보일라나? 이게 여기서 이렇게 돌린 거죠. 이렇게 돌린 거예요. 돌리면은 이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게 팔을 일부러 뒤로 빼는 건 아니에요. 그냥 허리를 돌리시면 자연스럽게 이 모양이 나오고요. 예, 가끔 이제 그 생활체육인들, 물론 저도 생활체육인이지만 생활체육인들이 드라이브 걸 때 팔로만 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간혹 허리를 사용하지 않고 팔로만 이런 궤도를 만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단점이 뭐가 되냐면 어, 드라이브가 일단 깔끔하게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회전이 상회전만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팔로 이렇게 해서 궤도를 보세요. 자, 궤도가 보이죠 여기? 자, 어, 배가 보이나? 어, 왜 보일까요? 자, 이렇게 나오겠죠? 팔로 만들면. 몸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냥 바로 맞추면 되는데 팔로만 돌리니까 공이 이렇게 맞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맞추면은 볼이 상회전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약간 감겨 맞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볼이 그렇게 깔끔하게 가지를 않아요. 물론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예, 랠리를 하려고 할 때는 그런 드라이브는 그렇게, 예, 랠리를 오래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받아주는 사람도 힘들고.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몸을 사용할 수 있다면, 뭐, 아, 난 허리 못 쓰는데 왜 자꾸 허리 쓰라고 하니? 그러면은, 네, 그러면 그냥 팔로만 하셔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거는. 네, 허리를 사용할 수 있고, 그러면 허리를 사용하시는 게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 지금 여기서 보시면 팔이 아까보다 더 밑으로 내려갔죠. 아까는 팔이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되는데 카메라가 이 모양이라서 그렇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면 지금 이거는 여기까지 내려가요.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왜 내려가냐면 거리가 있으니까, 거리가 있으니까 여기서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팔을 더 뺀 거예요. 제가 옛날에 어, 무릎 밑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때 왜 그랬냐면 그때는 무릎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하게 되면은 어, 좀 늦어, 늦어지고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랬는데 요즘에 탁구 치는 선수들 동영상도 저도 가끔 보는데 선수들 동영상 보면은 뭐 그렇게 위에서 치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이렇게 팔을 빼면서 치는 그런 스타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한번 더 볼까요, 일단.
쭉 나가고 내려갔다가 또 쭉 나가고, 자, 내려갔다가 쭉 나옵니다. 자, 다리를 보시면 지금 여기서 스탑을 했는데 다리를 보시면 무릎이 굽혔다가 팍 펴지는 게 아니라 굽혔다가 그 굽힌 상태 그대로 중심만 이동을 하죠. 중심만 이동을, 굽혔다가 중심만 이동을 합니다. 중심만 이동을 해서 팔로 쭉쭉 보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치죠. 어, 무릎을 쓰는 게 안 좋은 건 아닌데, 음, 무릎을 쓰게 되면은 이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돼요. 그래서 무릎을 쓸 때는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릎을 썼다고 가정하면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네, 보이시죠? 거의 높낮이가 없죠. 그렇죠? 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가면, 예, 이런 건 삽질할 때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양옆으로 양옆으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또 한번 볼까요? 네, 쭉 걸고 쭉 걸고. 제가 살면서 이렇게까지 드라이브를 많이 연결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게임할 때 이렇게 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지쳐요. 그렇죠. 많이도 했네요. 쭉. 예. 다리 이동할 때, 방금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한번 보셨나요? <coughs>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어떻게 하죠? 오른발이 가고 갑니까? 아니죠. 양발이 동시에 뛰죠. 예. 왜 그러냐면 오른발만 가서 가면 이렇게 되면 자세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양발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예, 양발이 움직이면서, 예, 지금 하체가 안 보이지만 이걸 보시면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 만약에 아, 못 보시, 나 못 봤는데, 그럼 다시 한번 뒤로 이렇게. <laughs> 예? 자, 다리가 움직여줘야 됩니다. 다리가 동시에 탁, 탁, 탁. 이, 이 밸런스를 계속 유지해 주는 거죠. 이, 이 너비를. 밸런스와 너비는 같은 뜻이 아닌데 지금 혼자 있어서 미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하간 네, 동시에 움직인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한번 더 볼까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옆에 있는 화면, 예, 옆에서 본 거. 자, 무릎을 한번 보시죠. 자, 요때. 자, 무릎이 확 굽혀졌죠? 그죠? 무릎이 확 굽혀졌어요. 자, 이게 펴지는지 안 펴지는지 잘 보세요. 자, 안 펴지죠? 그죠? 이게 확 굽혀졌는데, 네? 아, 죄송합니다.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 자, 확 굽혀졌죠? 확 굽혀졌는데 여기서 이거를 펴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 상태 그대로, 그러니까 자, 다리가, 어우, 예, 죄송합니다. 혼자 있다 보니까 괜찮습니다. 저 혼자 있으니까. 자, 여기서 있죠? 이 상태에서 있으면 이 상태로 이동, 죄송합니다. 다리가 짧아가지고 위가 안 보이는데 이게 다리면은, 자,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렇게 이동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이동한다는 거죠. 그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무릎을 굽혔다가, 그렇죠. 그죠? 저기서 그렇죠. 그죠? 자, 그런, 응? 자, 아, 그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제 드라이브를 걸 때 내가 오른다리에 이렇게 있었지만 갑자기 어, 내, 내 왼쪽 편에 가깝게 올 때가 있어요, 공이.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얘 오른다리에서 꼭 이렇게 하려고 하면 안 맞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도 순간적으로 오른발을 살짝 이렇게 이쪽으로 옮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예, 유도리 있게 그냥 가시면 돼요. 이걸 먹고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려는데 아씨, 안 맞아, 안 맞아. 예, 당연히 안 맞습니다. 왼쪽으로 오는데 어떻게 맞아요, 그게? 왼쪽으로 올 때는 왼쪽으로 가야 맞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른다리가 이걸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다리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건 당연히 그냥 평소에 올 때 하는 거고, 이제 이렇게 이, 이게 더 적당한 표현인가요? 음. 여기서 그죠? 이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당연한 건데, 여기서 왼쪽으로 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를 펴서 이쪽으로 옮겨주고, 여기 중심 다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주고, 여기서 그냥 스윙해주고 또 자세 잡고, 또 이렇게 했다가 또 여기로 오면 또 이렇게 해주고, 근데 여기로만 잡고 온다? 그러면 스텝을 밟아서 돌아서시면 예, 다시 내가 그 스윙 폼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무릎의 힘이 어느 정도는 들어간다. 근데 그 무릎을 핀다 안 핀다? 안 피죠. 무릎을 피지 않아요. 자, 스윙은 붙어서 칠 때보다 좀 더 커집니다. 붙어서 칠 때보다는 더 커져요. 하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막 힘을 막 더 많이 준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막 힘을, 힘은 앞에서 칠 때보다 오히려 더 여유 있게 하셔도 돼요. 앞에서 칠 때가 오히려 밀리지 않기 위해서 더 강한 힘을 주는 거지, 떨어져서 쳤을 때는 내가 준 힘 그대로 나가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많이 힘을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힘을 주면 더 세게 날아나가는 건 뭐 당연한 거고요. 너무 힘을 주면 오히려 볼이 안 나가실 수 있어요. 어, 그 다음 스윙은 예, 뭐 무릎 밑으로 내려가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팔로 치면 어떻다? 볼이 깨끗하게 나가지 않는다. 이게 잘못된 거다? 잘못된 건 아닙니다. 잘못된 거 아니에요. 다만 그 드라이브의 스타일이 달라지는 거예요. 드라이브 스타일이 상회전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는 드라이브를 걸게 되시는 겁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 예, 중진 드라이브는 이런 식으로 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진 드라이브에 대해서 잘 설명을 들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음, 떨어져서 드라이브 거는 거. 사실 떨어져서 드라이브 거는 거든 중진이든 붙어서는 다 비슷합니다. 어차피 그냥 뭐 스윙 크기나 이런 거에만 차이가 있는데, 여하간 그래도 떨어져서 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또 플레이를 하다가 나는 좀 많이 떨어진다, 어, 떨어져서는 드라이브를 좀 어떻게 해야 좀 볼이 좀 세게 나갈 수 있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다음 시간에는 떨어져서 드라이브 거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